긴장됐어.
도완아, 괜찮아. 나도 못 갈 수 있잖아. <laughs> 내일 또 가면 되지.
클립 안 하고 가는 건 괜찮아.
괜찮은 것 같아? 빨리 내려갔다.
도현이 형 내일은 이제 깨겠는데? 내일 한 셋째 판에?
내일 첫째 판에 깨면은
첫째 판은 몸이 안 풀려서 안 돼. <laughs>
도환이 어프로치가 너무 불안해.
모크샤.
얘 손 좋아요. 확 잡고 오른손 좋아. 잡았을 때 백신들 왼쪽으로 끼우다시피 해요.
모크샤.
네, 거기 왼손 오른손 좋아.
해탈. 해탈이라는 뜻이네. 모크샤.
근데 오른손 좋은데 자꾸 왼쪽으로 방향을 두라고요. 손을.
예.
남우야 가자!
그 얘기 했어 안 했어?
했어요.
했어?
들리지도 않으면서.
딱 적정하게 했는데 그지?
그거 하고 올라가서 떨어졌어.
올라갔어. 그거 하고 다들 와 하고 다 갑시다 이랬는데.
그러게. 안 내려주려 그랬는데 뭐 사줄지 얘기 안 하면. 그치?
일단 올라가라.
한 번 더 하게?
네.
손이 바뀐다. 손이 바뀌었어.
잡아줄까?
네.
가자.
남은 오빠 내려오면.
아, 내려오면?
과일이 좀 밑에 있어.
아.
그 밑에 자리 챙겨와. 승환 한 번 더 갈 거예요?
아니 아니요.
그럼 밑에 자리 챙겨와.
야. 내가 갈게. 어차피 나는 오늘 끝났고.
네.
발 올려야 돼, 오른발.
발을 올려. 많이 올려요, 발을.
아우, 포켓?
더 높이, 오른발 높이.
남잔데?
한 번만 더 해보고 와요. 손 털어. 거기 많이 안 떨어져. 걱정 마요.
푹 쉬자, 도하다.
왼손을 오른쪽 방향으로 잡았다가 오른손이 언더로 가도 되고 바로 언더로 가도 되고 이래요. 발만 잘 쓰면 왼손이 바로 언더로 가도 돼.
소연이
그렇지.
도현이 내려가.
아우, 리커버리 하러 가야겠다, 그냥. 오늘은 그냥.
예.
그런 마음으로 가지 마. 무조건 간다 하는 마음으로.
아우, 손바닥 너무 아파.
다시는 안 하겠다 생각하고 올라가야 돼요.
아, 근데
내가 이걸 또 해야 돼.
아이고, 아이고.
도현이 거 한번 봐야겠다. 킵 안 하면 어디까지 떨어져? 도현이 거 계속 켜져 있는 거 아니야, 자기야?
여기다가 여기까지 하나, 둘, 셋.
어?
도현이 거 껐어?
어, 껐어.
그러니까 3개에서 4개 사이. 거의 정도 떨어져요.
한 번도 그렇게 떨어져 본 적이 없어가지고.
이번 기회에.
아니야, 안 걸면 무조건 가야 돼. 한걸 가? 지금 가? 지금 가? 찍게. 찍지 마. 나 이것 좀 보면 안 돼? 왜 니 거 니가
안 찍어도 돼.
찍어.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. 아, 새끼 진짜. 걸거치기 하는 거 봐.
준비됐어?
준비는 언제나 안 됐죠.
도현아, 나 니 것 좀 봐도 돼? 그 영상.
어, 봐도 돼. 그럼 뭐 보는 게 어렵다고.
아니, 이거 너 잠겨 있는 거 아니야?
아.
풀어.
아, 하월이 지금 가는겨? 누나.
야, 집중.
발 찍어, 발 찍고.
왼발 찍고.
왼발도 올려.
오케이. 됐어. 아, 버텨.
됐다, 됐다.
왼발 한 번 더.
됐다.
발정리!
됐다.
날개 이제! 없겠다.
자, 자, 집중 끝까지.
마지막까지.
아, 좋겠다, 씨.
으흐! 그래, 등반 시간이 넌 이 정도밖에 안 돼야 돼.
뭐 살 건데?
<laughs>
뭐 살 건데?
너도 복분자 한 병?
알았어, 아빠 카드로 사올게.
<laughs>
현명한 대답이었던 것 같은데?
묶어놓을 걸 괜히 했네.
도하나 이리 와. <laughs> 아빠랑 한번 모여야지 그래도.
야, 역시 프로젝트는 나야.
<laughs>